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희귀 지폐 모자 상백환 일억 팔천만 원, 옥션 낙찰가 오천만 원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사용제 동전이 사라진다. 화폐 수집 가치 상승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현금 없는 사회 가속화가 본격적으로 진행될 조짐이 국내외적으로 확산되고 있고, 현금 없는 사회가 진행이 되면 화폐의 가치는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한국은행도 발표는 하지 않지만 동전 발행량을 급속히 줄이고 있으며, 특히 옛날 십 원은 구리값만 십 배 이상이라고 하니 한국은행은 시중은행에서 들어오는 대로 보관하거나 녹이고 있다는 말이 공공연한 사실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현금 없는 사회의 가속화에 따라 화폐유통 시스템 유관기관협의회를 발족 운영 중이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구일 오전 서울한국은행 본부에서 상반기 정기회의를 열었다고 밝혔는데요. 이날 협의회는 최근 화폐 수급 동향과 국내 화폐 유통 시스템 현황, 해당 시스템의 안정적 운영을 위한 대응 방안 등에 대해 논의했는데요. 회의 참석자들은 국내 화폐 유통 시스템이 대체로 잘 작동하고 있지만 화폐 사용 감소 추세로 인해 최근 해당 시스템의 약화 조짐이 나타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현재까지는 국민들이 현금을 필요로 하는 경우 쉽게 구할 수 있고 대부분이 거래에서 사용 가능하며 국민들의 화폐에 대한 신뢰도가 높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지만 에이티엠 이용 횟수, 현금 수송 등이 크게 감소하면서 에이티엠 운영업체, 현금 수송회사 등의 화폐 부문 경영 여건이 악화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기관들은 수익성 개선을 위해 비용 절감과 사업 다각화, 금융기관과의 수수료 조정 협의 등을 추진하고 있지만 앞으로 화폐 취급 사업의 수익성이 더욱 저하될 경우 현 사업의 축소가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언론을 통해 발표했습니다. 특히 이날 회의에서 회의 참석자들은 현금 없는 사회로 진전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을 최소화하고 화폐 유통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다양한 대응 방안들을 제시했는데, 구체적으로 현금 사용 선택권 보장 관련 법률 제정 등 제도적인 뒷받침, 지역, 연령 등에 따른 맞춤형 정책 방안의 필요성, 주화 퇴장 현상 완화를 위해 소매 유통업체 등의 매장 내주화 회수 키오스크 배치 등이 논의됐습니다. 해당 협의회는 국내 화폐 유통 시스템 전반을 종합적인 관점에서 관리하고 개선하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 팔월 발족했는데요. 한국은행, 한국조폐공사, 시중은행 등 총 스물세 개 기관으로 구성되는데, 화폐 유통 시스템은 경제 주체들이 현금을 사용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으로 현금의 공급, 유통 보관 사업의 네트워크를 의미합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앞에서 언급한 에이티엠 이용 횟수, 현금 수송 등이 크게 감소하면서 에이티엠 운영업체, 현금 수송회사 등의 화폐 부문 경영 여건이 악화된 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대한민국 국민의 대다수가 현금 사용이 기하급수적으로 줄고 카드 사용 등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현금, 즉 동전이 사라질 위기에 놓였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천구백팔십 년도에 국민들이 일 원과 오 원을 사용하지 않고 동전 이제 자원가가 오른다는 이유 등으로 한국은행에서는 일 원과 오 원 발행을 중지시켰습니다. 발행이 중지된 이후 한국은행은 시중은행을 통해 수거한 일 원과 오 원 동전을 화폐에 관한 법률에 따라 모두 녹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원과 오 원 동전이 귀해진 것입니다. 그 이후 이십 년 이후른 현재 일 원 동전과 오 원 동전은 약 일만 배 이상 수집 가격이 오르고 이천이십삼 년 현재 계속 가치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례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십 원, 오십 원, 백 원, 오백 원 동전이 차례대로 일 년에서 삼 년 내에 한국은행에서 발행을 중지하고 은행 등을 통해 수거한 동전들을 모두 폐기할 수순으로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예상하건대 한국은행에서 동전 폐기 수순에 들어가면 동전의 가격은 최소 이십 배 이상 상승하며 오래되고 상태가 좋고 발행량이 적은 희귀동전의 경우 옛날 일 원과 오 원처럼 일만 배에서 십만 배 이상 가치가 상승할 것이 역사적으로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동전 수집 비상사태, 현금 없는 사회 가속화, 화폐 수집 가치 상승이란 영상과 수집한 동전을 판매하는 사이트는 마지막 화면에 올려놓았으니 참조하시고 유튜버 상단의 채널 보기를 클릭하시면 재생 목록이 나옵니다. 거기서 동전에 관련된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동전 수집과 지폐 수집 등에 관련된 다양한 동전 채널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